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, 새날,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. 먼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. 오늘은 출애굽기 20장 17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. 17절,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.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. 성도 여러분, 오늘은 제10계명 중에서 10번째 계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말하면 탐내지 말라 하는 탐심에 대한 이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. 17절에 보시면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. 보이는 외적인 집이죠. 또 육신이 거하는 집이죠. 또 사람들이 가정을 이루는 영적인 집이죠. 소유에 대한 문제입니다. 소유, 외적으로 눈에 보이는 소유를 탐내지 말라. 그 다음에 사람에 대한 문제입니다. 네 이웃의 아내, 그의 남종, 그의 여종을 탐내지 마라. 그래서 남종이나 여종은 노동력을 의미하죠. 또 이웃의 아내는 또 남의 아내에 대한 탐심, 그러므로 사람도 탐내는 것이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그래서 이웃의 아내, 남의 아내죠. 탐내봐 소용도 없는 거죠. 그래서 남의 아내, 남종, 여종, 사람을 탐내지 마라. 그 다음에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. 소, 나귀, 이것은 그때 당시 목축업을 하기 때문에 재물에 대한 문제죠. 얼마나 소가 많으냐, 나귀가 많으냐, 양이 몇 마리나 되느냐에 따라서 부의 측정이 있는 것을 보면서 그런 것들을 탐내지 말라. 그러니까 이 소유라고 하는 것이 집이 되기도 하고 또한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 사람이 되기도 하고 소나 나귀나 이런 그 재물에 대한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탐내지 말라. 골로새 3장 5절에도 탐심은 우상숭배니라. 결국 우상으로 연결되는 거죠.
사람의 마음속에 소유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무엇이든지 간에 소유하고 누리려고 하는 것이 사람의 속성입니다. 그러려면 어떻게 되죠? 내가 더 많은 소유를 누리려면 근검, 절약, 또 성실, 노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 남의 것을 탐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노력하고 땀 흘리고 힘쓰고 애쓰고 노동을 해서 어떤 소유를 확장해 나가는 그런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. 결국 소유의 확장은 공간의 확장이라고 봅니다. 이 시대는 메타버스라고 하는 현실 세계에서 가상세계로, 가상세계에서 증강세계로 펼쳐나가는 공간의 이동을 하고 있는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우리의 지경을 넓히고 또 소유를 넓히고 또 관계를 넓히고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물 안이 아니라 넓은 세계를 향한 어떤 사고를 넓히려면은 열심히 성실하게 노력하고 공부하고 또 일하고 근면하고 하는 이 자세가 필요하지, 욕심을 부린다고 해서 그것이 내 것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. 성도 여러분, 오늘 십계명을 기억합시다. 탐내지 마라. 소유에 대한 집이나 사람이나 재물이나 탐내지 말고 내가 열심히 전진하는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소유에 대한 탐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이 흔들거리거나 또 요동하지 말고 오로지 주님을 바라보고 내가 최선을 다해 경주를 통해서 승리와 공간의 확장을 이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